풀어서 누가 제일 더 빨리 푸냐 뭐 이런 거.
재밌겠다. 루인 있어요.
더, 네.
헐, 망할. 저 이거 캐릭터 잘못 꼈어요, 이거.
오케이.
아니, 오늘 이거 사가지고
나,
어.
키우고 있었는데 깜빡하고 이거 끼고 왔네. 우선은 뭐 자일이랑 칼찌는 있는데 시계가 없어요.
네. 아, 페리스님이구나. 나 쪼님이 말하는 줄 알았어.
어? 아니, 저요, 저요, 저 룩, 룩, 룩.
아, 릉님, 아, 릉님이, 아, <laughs> 죄송해요. 아, 오케이.
아니!
아, 왜요? 아까, 아, 종구다, 종구다, 종구다. 아, 아까 말하는데 펠링님 마이크가 움직이길래 펠링님이 말하는 줄 알았어.
아, 어머나.
릉님 목소리인 것 같긴 했는데, 순간 내가 헷갈렸어. 아, 다 알고 있죠.
무서워.
다 알고 있어요, 목소리. 다 알고 있어. <laughs>
우선 종구고 돼지 있어요.
<laughs>
아, 네, 릉님.
돼지로인.
왜 나한테 오는 거야? 저 친구 팽민 혐오증 있어요.
아, 오케이. <laughs>
오케이, 팽민이 아니라 살았다. <laughs>
오케이. 아, 특정 캐릭터 좋아하는 사람들 있더라고. 그 캐릭만 살려주거나 뭐 이렇게 하더라고요.
네.
불토가. 아, 근데 불토 버그 있어가지고 이게 불토 잘 안 보이더라고.
어,
죽살이 없어가지고.
응?
앞에서 살인사건 일어났어요. 치료하고 있었는데 개무서워.
어머.
아깝다. 죽살이.
안 돼.
바로 쭉 갑니다.
불멸은 없네요.
지금 그거 발전기 돌리시는 분한테 갔어요.
네.
그 짝집 쪽.
음.
저요? 저요?
네네네, 거기.
저요, 저요.
오케이.
천전 냠냠.
걔 밭일 있는 것 같아요.
아! 저한테 왔어요?
오케이.
아.
걔 그냥 걸자마자 바로 그쪽으로 간 거거든요. 그래서 왠지 밭일 있는 것 같네요.
네. 그런 것 같아요. 어,
저한테 와요.
네.
나한테 오는 그대여, 그대여, 그대여.
저희 토템 아직 못 갔죠?
네. 아직 루인 있어요. 아, 깜짝이야.
그대여, 그대는 바보인가요?
안녕하세요.
그대는 바보인가요? 이거를 아낀가요? 난 넘어갈 건데, 바보야. <laughs>
<laughs>
아, 그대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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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부드럽고요.
치료해주세요.
넘어가나, 넘어가나, 넘어간다.
<laughs>
<laughs> 그대여, 그대여, 그대여. 손절. 아, 손절이용.
<laughs>
혹시 거기 빙글빙글 돈데에서 토템 없었어요?
그대여, 그대. 아, 네. 네. 없었던 것 같아요. 아, 네, 왕님 어서오세요.
어서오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왕치지입니다.
<laughs> 제가 그거 있거든요.
아, 진짜 잘못 들었어요.
아, 네.
아니 왜?
안녕하세요.
네.
<laughs>
왜 날 혐오하는 거야?
응?
자, 아, 근데 루인 못 찾으면 손해 좀 보겠다, 이거.
오, 토템 알림이 한 번도 안 뜨는데?
정면에 하나 있어요. 지금 름님 바로 앞에 정면에 하나 있거든요. 름님 정면에.
어,
왜 나만 쫓아다니는 거야?
아, 근데 큰일 났다. 쪼님이 두 번 누워가지고, 이거, 아,
그러니까요.
저 아오지 가요.
tunneling 하겠는데, 이거. 이거 일단 발전기는 하나 돌아가거든요.
에헤.
이거 쪼님 데리고 나가려면 발전기 대개발 하나 해줘야겠다, 이거.
네. 어이? 여기 두 개 1토네.
불토 찾았어요?
어,
오케이.
어, 근처에 있다.
제가 아오지 들어가 볼게요.
네.
아, 아니야. 안 따라온다.
저한테 와요.
짝집 주변 돌고 있어요, 아직.
네.
저한테 와요.
네.
이거 바로 살릴게요. 이거 어차피 시계 터지거든요, 지금 이제. 무조건 나가야 돼, 이거.
네.
오케이. 왔다. 안 왔다. 아오지에만 안 넣으면 될 것 같아요.
될 것
오케이, 오케이.
글로 가요.
아, 엇갈렸다.
아, 뭐, 지금 가봤자 소용없는데.
안녕하세요. 저한테 온다. 저한테 온다. Come on. Come here. 아, 이거, 아, 벽에 걸려갖고, 아, 요즘에 안 보이는 벽이 있어요, 이거.
<laughs> 아, 치료.
요즘에 안 보이는 벽이 있더라고. 이거, 아, 인코스 너무, 너무 빡세게 돌면은 벽에 걸리더라고요. 아, 이거 원래 안 맞는 거였는데.
음. 큰일 났네. 자힐이 없는데.
괜찮아요. 아, 자일 없으세요?
네.
힐 드릴게요.
걸렸으려나?
아까 봤는데 어디 계시지?
누가 없는 거지, 자일이?
저요.
아, 펠링님? 아, 나 이번에 능님인 줄 알았어. <laughs>
아까 봤는데 어디 계시지?
저요?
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이거.
저 봤어요.
얘, 드래곤의 소나기에 있는 건가?
어.
왜 저, 아니요, 발전기가 하얘졌어요, 지금.
아니, 아니요. 소울가드예요, 제 거.
네.
네, 그거 제 거, 제 거, 제 거. 소울가드.
아.
제가 저거 발로 못 차게 막아놨어요.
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, 많이 돌려놔가지고 부실 것 같아서
네네.
우와.
잠깐 막아놨어요.
오, 오케이, 나이스.
저거 한 70% 돌렸어요.
저한테 왔어요, 다시.
네.
삥 돌아서 짝지 근처에 계신 분이 한 분 있거든요. 그분한테 안 간다. 두 명 있는 데로 가요. 두 명 있는 데로 가요. 오케이. 저 한 분 있는 분이 살리러 와주시고 있어요. 아, 아니다.
아, 여기 근처에 있는데요?
아이고, 길막 당했다.
네, 모르겠다.
오케이.
어?
이거 바보다, 이거. 오케이.
오.
이거 제가 한 대 더 맞아드릴게요.
안 때릴 것 같은데.
안 때리면 안 되죠. 어차피 저는 칼치 있어서. 아, 이거 한 바퀴 돌아보실래요? 판자 내리셔야 될 것 같아.
아이고?
오케이!
오.
<laughs>
뭐야. 아우지에서 먹었고.
에이, 바보야. 나 이렇게 돌아간다. <laughs> 이거 판자 부셔야 될걸. 판자 부셔야 될걸. 에이, 판자 부셔야지.
<laughs> Come on, come on.
어그로 직관.
저한테 안 와요? 어디로 갔어요?
아! 저한테 왔어요.
잠깐만, 누구한테 간 거지? 펠링님한테 갔나요?
네.
오케이.
대가리 깨셨는데? <laughs> 뒤에서 구경했는데 <laughs> 머리를 그냥 깨시는데요?
오케이! 머리! 예.
저 지금 발전기 거의 다 돌렸어요.
<laughs>
네.
근데 이거 돌리지 말걸? 제가 한 방 있을 것 같은데?
저한테 와요.
그냥 다 돌릴까요?
어차피 쫓기시는 분이 저래가지고 한방
네.
오케이! 뚝배기!
몸으로 체크.
뚝배기! 뚝배기!
저한테 안 오나 봐요. 아, 뭐야, 뭐야.
저한테 안 와요? 펠링님 치료해드릴게요.
네.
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. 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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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. 당신을 위해서 짝, 짝. <laughs>
어이?
어? 어디? 뭐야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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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료했어, 치료했어, <laughs> 치료했어.
오, 지나갔다. 오. 오, 나이스.
오, 저 판자 안 맞아서 치료 못했을 것 같아. 오, 치료했어. 나 방금.
똑같이 맞춰.
근데 팽미님 따라가요, 계속. <laughs>
아, 자, 팽민님 따라가나요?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이거 내가 누워야겠다, 이거. 잠깐, 저 밑에 있는 것 같던데?
팽민 혐오를 멈춰주세요.
어디 있는 거지?
응?
어디 있나요?
그러게요. 안 보이네.
근처인데? 아, 저 밑인가?
아, 짝집이다. 아, 안 돼.
아, 어디 있는지 몰랐어요.
안 돼.
어디 있는지 몰랐어. 아우지 가겠는데?
아무도 안 가는데요?
이거 삼거리라서 죽었어요.
아,
그냥 아까 그 입구 쪽에 제가 돌려놓은 거 돌려주시면 될 것 같은데?
입구?
와, 저기도 걸어버리네.
한방 개필.
어우.
아니네. <laughs>
한방 없고요. 아, 아깝다. 와, 그래, 쪼님, 와, 오발전기 역으로 끌어버리는데?
종구님 여기에요, 여기. <laughs>
슈? <laughs> 호빵!
종구님 여기에요, 여기. <laughs>
어머나.
아니, 저 친구 때문에 제가 발전기를 못 돌려가지고
<laughs> Come on, come on, come on. 히어, 히어. 샤샤.
점수를 못 얻었네.
헐.
샤샤, 샤샤. 나 여기 위로 올라갑니다. 올라갑니다. 판자 부수고. 개구 찾았어요.
개구다.
저한테 와요. 뚝배기! <laughs> 땡땡. 땡땡. 띵똥, 띵똥.
문 두 개 다 돼요?
띵똥, 띵똥. 띵똥, 띵똥.
해줘. 문 점수 한 입만. 한 입만.
안 되쥬.
감사합니다. <laughs>
안 되쥬, 뚝배기! <laughs>
어디 계세요?
저 지금 그쪽으로 갈게요. 문 딴 데로 갈게요, 지금. 문 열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오케이. 나갔다.
오, 살려주세요.
상자 먹기.
오케이, 치료해드릴게요.
그거 와요.
아, 아파.
음.
<laughs>
<laughs> 그거 못 줘. <laughs>
자, 아, 우리 쪼조님, 아, 나이스 모발전격으로, 아, 덕분에 날아갔습니다.
네.
아, 화려한 스펙과.
뭐?
저 친구 진짜 팽민 너무 하나 봐요. 팽민만 보면은.
아, 이게 tunneling 근데 할만하긴 했었어요, 제가. 제가 이기려면은 아싸리 쪼님은 원래 좀 빨리 죽였었어야 돼. 좀 더 빨리 죽였어야 되는데, 얘가 갑자기 동선을 우리가 좀 계속 몸으로 막으니까, 얘가.
깜상 있긴 했네요.
예, 근데 깜상 쳐본 적이 몇 번 없어가지고.
치러 왔을 때 제가 스킬 써가지고 종구 당황 타던데 순간 이게 뭐지 이러면서 <laughs>
그러니까, 아, 와. 얘도 근데 좀 손해 은근히 많이 받더라고요. 와.
본인도 당황했어.
나이스.
괜히 칠랭이 아니죠. 아, 이게 바로 럭키 세븐이다.
종구도 생각하지 않을까? 누가 이런 퍽 쓰냐고.
예. 그러니까.
<laughs>
<laughs>